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검사만 항소를 했을 경우에 피고인에게 유리한 판결은 정말로 불가능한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항소라는 부분이 나왔으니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는 항소하고 싶지가 않아 할 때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1심 판결 선고가 났는데 나한테 너무 유리하게 나왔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왔어. 자, 그런 경우 검사가 100% 항소를 하겠죠. 일단 그러니까 항소심이 진행이 될 거야. 근데 나는 그냥 애매한데 또 변호사 선임해서 가기도 좀 부담스럽고 뭐 크게 달라질 것도 없는데 내가 시간 낭비하고 이 스트레스를 받는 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만하고 싶어. 그래서 나는 항소를 안 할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애매하게 선고가 됐을 때 내가 항소를 안 했다가 검사만 항소를 했고, 그리고 항소기간이 도과가 돼서 나는 항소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 나한테 불리한 판결이 선고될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저는 권해드려요. 뭐라고 권해드리냐면, 저희 사무실에서 1심 판결까지 선임을 해서 진행을 했던 사건들은 검사가 항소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마지막 날까지 꼭 확인하고 항소 기한 끝난 다음 날까지도 확인을 한 다음에 알려드립니다. 만약에 검사가 마지막 날 전날이나 마지막 날 아침에 항소를 했다라는 게 저희한테 포착이 되면 바로 항소장을 갖다 냅니다. 방어적인 차원에서 항소를 하는 거죠. 항소심은 항소를 한 측에 유리하게 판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방어적인 차원에서 저희는 1심의 선고를 받아들여요. 근데 검사가 항소를 해서 어쩔 수 없이 저희도 항소를 했고요. 그러니까 이거 항소 기각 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항소심을 진행하게 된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잖아. 자, 검사만 항소해서 내가 좀 불리해지는 것보다는 그래도 불리하지 않을 상황을 조금 이렇게 좀 만들어 놓는 게 도움이 될 테니까. 그래서 방어적으로 항소하는 것도 방법이다. 만약에 그게 아니라 너무 불안해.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잘 나왔는데 검사가 항소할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런 경우에는 일단 항소장을 제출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검사가 항소를 안 했잖아? 그러면 항소를 취하해버리시면 됩니다. 그럼 그냥 끝나요. 그러니까 일단 항소장을 내는 것도 방법이다. 정말 제가 사건을 진행하면서 속상할 때가 언제냐면, 검사가 항소 마지막 날 퇴근 시간쯤에 항소를 해버리거나 혹은 한밤중에 뭔가 이렇게 항소 접수가 됐다고 나의 사건 검색에 뜨는 경우들이 정말 답답할 때예요. 왜냐하면 우리 의뢰인은 검사가 항소 안 하면 항소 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해서 일단 우리는 끝까지 기다렸는데, 우리가 뭐 밤 11시, 12시까지 확인을 해서 뛰어가지고 항소장을 낼 수는 없잖아. 자, 업무 시간 중에 확인을 했는데 항소를 안 했어. 그런 경우에 항소가 됐네?
그러면 속수무책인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심지어 우리 의뢰인 중에 한 분은 주말에 확인해서 주말에 자기가 월요일까지 항소기간이었는데 저희가 월요일날 우편을 제출하면은 이게 못 들어가니까, 그리고 직원도 없고 그러니까 주말에 당직실 뛰어가가지고 본인이 손으로 항소장을 적어서 잘 막았던 그런 경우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민감한 사안입니다. 그래서 1심 선고를 받은 상황에서 검사가 항소하는지 안 하는지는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일주일입니다. 선고 후 일주일까지. 그러니까 그 일주일 동안은 신경을 쓰셔야 된다. 자, 일주일 내내 신경을 쓸 필요는 없겠지. 이제 그 항소가 끝나는 그 날 즈음에 이제 신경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검사만 항소를 했다 그러면은 내가 이걸 어떻게 방어적으로 할지, 혹은 항소심에서 내가 어떻게 더 처신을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 의뢰인 중에 한 분이 1심에서 다른 변호사 사무실에서 사건을 진행하다가 뭐 선고가 뭐 끝났어. 자, 일주일 항소 그냥 안 할래요 했더니 엄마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딱 끝난 거야. 그러고 났더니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변호사가 다급하게 연락이 와서 검사가 항소했네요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이 의뢰인은 뭐야? 머리가 아파지는 거지. 아, 그럼 좀 얘기를 해주든가. 항소가 됐는지 안 됐는지 그런 것 좀 봐주거나, 혹은 나한테 항소장을 냈다가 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라고 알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기는 그냥 자포자기 상태로 그냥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왔습니다. 변호사님, 항소심에서 혹시 제가 합의를 해서라도 좀 더 유리한 판결을 받을 수 있나요? 검사만 항소를 하는 경우는 그게 불가능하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정말로 이대로 끝인 건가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형사소송법 368조에는 불이익 변경 금지라는 게 있어요. 자, 불이익하게 변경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읽어드릴게요. 피고인이 항소한 사건과 피고인을 위하여 항소한 사건에 대해서는 원심 판결의 형보다 무거운 형을 선고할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피고인이 항소를 하기만 하면 1심 판결보다는 그래도 불리해지지는 않아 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피고인에게 불이익하게 항소심에서 변경을 할 수 없어. 피고인이 항소한 사건에서는. 이런 얘기입니다. 이 규정은 피고인이 더 중한 형을 선고받을까봐 두려워서 항소도 못하고 그냥 막 이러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검사만 항소를 한 사건에서는 피고인에게 유리한 판결을 할 수 있느냐? 자, 형사소송법 364조에 나와 있습니다. 항소법원의 심판. 항소법원은 항소 이유에 포함된 사유에 관하여 심판하여야 한다. 항소법원은 판결에 영향을 미친 사유에 관하여는 항소 이유서에 포함되지 아니한 경우에도 직권으로 심판할 수는 있다. 뭐 이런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봐봐요. 자, 1항 다시 읽어드릴게요. 항소법원은 항소 이유에 포함된 사유에 관하여 심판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근데 검사가 항소를 했잖아? 그러면은 검사만 항소 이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간혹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검사가 항소를 한 사안에서는 피고인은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지 않습니다. 왜 항소를 안 했는데 무슨 항소 이유를 제출해요? 근데 항소 이유서 제출하는 데 많다? 항소 이유서 제출하는 데 많아요. 자, 피해자 국선 변호사 혹은 피해자 대리인인데 변호인 의견서 내고 이런 분들도 많아요. 여튼 그는 굉장히 용어를 잘못 사용하는 예라고 볼 수 있죠. 여튼 검사가 항소를 하면서 자, 항소 이유서를 냈어. 자, 그러니까 항소법원은 항소 이유에 포함된 사유에 관하여 심판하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른 한편에서 뭐래요? 항소법원은 판결에 영향을 미친 사유에 관하여는 항소 이유서에 포함되지 아니한 경우도 직권으로 심판할 수 있다. 말이 너무 어렵죠. 그냥 우리 대법원 판례를 봅시다. 검사가 양형 부당에 대해서 항소를 했는데 양형에 관한 사유라는 건 결국 피고인에게 유리한 것이거나 불리한 것이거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피고인이 항소를 하지 않은 사건, 검사만 항소한 사건에서 1심보다 항소심에서 피고인에게 더 유리한 판단을 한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대법원에서 판단을 한 게 이거예요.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판결에 영향을 미치는 사유는 항소 이유서에 포함되지 아니한 것이라도 항소심의 심판 대상이 될 뿐만 아니라 검사만이 항소를 한 경우 항소심이 1심의 양형보다 피고인에게 유리한 형량을 정할 수 없다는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다. 이중부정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뭐야? 검사만 항소한 경우 항소심이 1심의 양형보다 피고인에게 유리한 형량을 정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항소법원은 제1심의 형량이 너무 가벼워서 부당하다는 검사의 항소 이유에 관한 판단에 앞서 직권으로 제1심 판결의 양형이 부당하다고 인정할 만한 사유가 있는지 여부를 심판할 수 있고, 그런 사유가 있는 때에는 1심 판결을 파기하고 1심의 양형보다 가벼운 형을 정하여 선고할 수 있다라고 대법원이 판시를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원칙은 항소를 해야 유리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소를 할 수 있는 권한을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 괜히 검사만 항소했다가 이런 불안정한 상황에 놓여 있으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러니까 항소를 했다가 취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소를 해야 한다는 준비를 항상 하고 계시고요. 간혹 걱정하시는 분들이 어떤 경우가 있냐면 괜히 내가 항소해서 검사까지 맞항소해버려서 사건이 좀 복잡해지는 게 아닌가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다. 그게 정 걱정이 되면 마지막 날이든 어떻게든 이제 보수적으로 항소를 하는 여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 그런 조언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원칙은 그런데 어찌 되었든 검사가 양형부당으로 항소를 했을 때 정말 피고인에게 유리한 사유가 있어. 혹은 1심에서의 양형이 잘못된 게 너무 명백해. 그런 경우에는 피고인에게 유리한 판결이 선고될 수 있다. 근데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다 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본인이 항소할 수 있는 권한을 쉽게 포기하지 마십시오.